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간 제가 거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다가 오늘 꼭 차가 필요해가지고 차를 가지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날도 했지만, 다른 날은 다른 이유로 영상 촬영을 못해서 오늘 또 몰아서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요즘에 제가 <clears throat> 하고 있는 일들 중에 하나는 첫 번째로, 아니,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이제 매주는 아니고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날, 기억하셔야 돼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날 직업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어요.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 관심 있는 학생들, 대상은 중학생부터 성인까지 똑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통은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1시부터 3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가, 이번 주죠. 벌써 5월이네요. 5월 셋째 주인데 이번 주 같은 경우가 1시부터 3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주, 그렇지 않은 주는 보통, 그렇지 않은 달은 보통 셋째 주 10시부터 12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이유는 미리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는 학생들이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미래를 준비한다거나, 또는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그냥 항공정비사라는 것이 어떤 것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으로 준비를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작은 체험으로, 아주 작은 경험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든 일반인이든 이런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신 분들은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사실 이걸 시작으로 저랑 이제 계속 멘토링도 진행을 하고 상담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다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진행하기도 해요. 실제로 작년에는 1차 체험을 통한 친구들 중에 일부분의 학생들은 2차 체험, 그리고 나아가서는 거의 한 주에 한 번씩 연락하고 있는 친구들, 또는 거의 2, 3일에 한 번씩 연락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물론 이제 항공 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미 어떤 것을 진행하고 계신 분도 많은데, 만약에 이제 항공정비사를 좀 해보고 싶다, 그런 친구들, 항공정비사라는 것을 약간 체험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을 주시거나 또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당장 이번 주, 그러니까 이번 달 체험은 아니더라도 연락처를 먼저 보내주신다거나 하시면 제가 체험 있을 때마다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느냐 생각해 봅니다. 장소는 제가 있는 학교에서 진행을 하고요. 체험은 2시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 40분 정도는 항공정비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과 나머지 한 60분에서 120분, 아니야, 80분 정도는 체험을 진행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체험을 통해서 한번 미래를 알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어서 이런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연락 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십시오. 또는 이제 댓글 같은 경우 댓글에 연락처를 남기면 개인정보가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주십시오. 제 핸드폰 번호는 010-4195-3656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앞으로 영상의 인트로랑 이런 거 안 넣기로 했어요. 편집, 자막 이런 거 왜 그러냐면 그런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찍고, 네, 그냥 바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계속 그래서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또 관심 있는 분들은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네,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